팔백세 번째입니다. 트집은 뭐든 된다. 내가 갑이면 잡을 트집은 차고 넘쳐. 한번 볼까? 너 왜 어제 안 왔냐? 아팠다고? 감기 몸살이었다고? 엄살이 아니고? 어제도 없어도 잘 돌아갔으니 계속 감기 몸살 해도 돼. 뭐 이젠 다 나았다고? 누구 마음대로 나? 지록이 막 사슴을 가리키며 말 맞지? 하면 예의 말인 게 넘치당하시옵나이다. 옛날 얘기 같은 거 아닐걸? 너 오늘부로 간둘래? 아니면 말이라고 할래? 당연 말이 지당하시옵니다. 까진 거 그 짐승 사슴이라 하면 어떻고 말이면 뭐 어때? 너 오늘부로 간둘래? 아니 빡세게 맞을래? 착한 흥부도 맞는데 까진 거 내가 왜 못 맞겠냐. 그냥 맞자. 맞아. 뭐 죽기야 하겠냐. 스바. 내가 갑이면 잡을 트집은 차고 넘쳐. 한번 볼까? 너 왜 어제 안 하냐? 아팠다고? 감기 몸살이었다고? 엄살이 아니고? 어제도 없어도 잘 돌아갔으니 계속 감기 몸살 해도 돼. 뭐? 이젠 다 나았다고? 누구 맘대로 나?